한국에 외국 기자분들이 가장 많이 왔을 때는 아마 2002년 한일 월드컵 때였을 겁니다. 그때 뭐 선수들 취재도 그렇고 온 김에 한국의 다양한 문화 취재도 하고 기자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월드컵이 끝나고 이렇게 기자분들이 다시 본인의 나라로 돌아갈 때 오히려 한국 기자들이 이런 질문을 했대요. 외국 기자분들한테. 한국의 월드컵 기간 동안 꽤 오래 머물러 있었는데 가장 인상 깊었던 게 뭐였어요? 그랬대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는 한국의 응원 문화를 보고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붉은 악마 그때 생겨났잖아요. 그때 막 저희도 막 빨간색 옷 입고 막 집에 있는 거 뭐 빨간 거 뭐든지 입고 막 가야 되고 막 그런 분위기 다 빨간색. 외국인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러면서 막 대한민국 그리고 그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몇 년이 지났나요? 20년이 흘렀는데도 아직도 초등학생, 유치원생들한테도 그러면 공부하다가 대한민국 이렇게 할 정도로 한국 사람들 참 정열적이고 친절하다. 근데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친절하고 정열적인 분들이긴 한데 한국 사람들이 한 가지 좀 당황스러우면서도 좀 독특한 걸 발견했어요. 그랬대요. 그게 뭐였냐면 한국 사람들은 너무 빠른 것 같아요. 그랬대요. 그래서 에? 그러니까 아니 걸음걸이도 굉장히 빠르신 분이 많은 것 같고 어디 가서 뭐 음식 주문할 때도 좀만 늦게 나오면 내가 15분에 시켰으니까 지금 7분 지났지. 3분만 더 기다렸다가 안 나오면 벨 한 번 더 눌러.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솔직히 음식 만드는데 10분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7분에서 10분 정도가 넘어가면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왜 이렇게 늦게 나와? 라는 생각을 슬슬 하기 시작한대요. 그리고 누군가한테 어떤 부탁을 하고 명령을, 업무 지시를 하고 같이 일을 할 때도 좀 빨리빨리 부탁해. 이거 좀 급하니까 지금 언제까지 되겠어? 때로는 가족끼리도 친구끼리도 빨리빨리. 그래서 그 외국 기자분들이 봤을 때는 한국 사람들의 그런 빨리빨리 문화가 굉장히 인상적이면서도 조금 당황스러웠다는 거예요. 근데 그 빨리빨리 문화가 생긴 데는 나름 대한민국의 민족성이 깔려있는 것도 있고 시대별로 사회가 발전해온 그런 역사적인 순간들이 영향을 끼친 것도 있겠죠. 한국은 오랫동안 너무 슬프고 안타깝게도 식민지로서 그런 세월을 지냈었고 시간을 지냈었고, 그리고 식민지가 끝나자마자 독립이 됐을 때도 다시 또 남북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바람 잘 날 없이 근 100년 가까이를 아주 오랜 시간을 그렇게 살아온 거죠. 그러면서 1960년대, 70년대 들어서고 그때부터 사회를 발전시켜야 되고 기업이 일어나야 되고 우리나라를 우리 스스로가 일으켜야 되고 그러한 열정과 힘이 필요했기 때문에 아마 쉴 새 없이, 쉴 틈 없이 제 선배의 선배의 선배분들이 그렇게 바쁘게 빠르게 열정적으로 사셔서 지금 우리가 있는 거고, 지금도 어쩌면은 그 빨리빨리라는 문화 덕분에 한국은 IT 강국이 되고 비교적 그렇게 많은 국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문화예술에서 스포츠에서 IT까지 많은 분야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빨리빨리 그리고 신속하게 장점이 참 많이 있는데 저희가 너무 빨리빨리와 신속 신속 느릿느릿하면 안 돼, 빨리빨리 해야지 이런 문화에 좀 함몰돼서 살다 보니까 우리 마음이나 삶에 좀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에는 유튜브를 봐도요, SNS를 봐도 이제 몇 분이죠? 1분 안에 올리는 컨텐츠들이 제일 인기가 많아요. 유튜브에는 쇼츠, SNS 그 인스타에는 릴스, 예전에는 긴 영상도 올라갔다고요. IGTV라 그래가지고 뭐 잠깐 보이는 영상은 1분 정도 영상이고 클릭하면은 10분, 20분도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1분, 그 휴대폰 볼 때도 이렇게 가만히 차분히 안 봐요. 심지어 1분 영상도요, 앞에 한 3초 보고 느낌이 온단 말이에요. 뭔가 내 뇌가 시각적으로 감각적으로 재밌을 것 같으면 이건 봐야지. 그리고 순간 재미없을 것 같으면 그래서 앉아가지고 스포츠 영상 5개 볼 수 있고 노래 부르는 거 한 4개 볼 수 있고 생활에 도움이 되는 영상, 그 다음에 뭐 몰카 한 2개, <laughs> 한 10개, 15개를 봐버릴 수 있어요. 잠깐 앉아있는 순간에도. 근데 그게 흥미롭고 재미있는데 빨리빨리라서 좋은 게 있는데 그게 우리 사는 걸 너무 팍팍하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너무 빨리빨리니까. 야, 빨리빨리 취업해야 돼. 야, 빨리빨리 진행해서 성과 내야 돼. 재수가 어딨고 삼수가 어딨어. 가능하면 빨리빨리.
유튜브 촬영할 때도 말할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제가 가장 고민하고 편집할 때 좀 신경 쓰고 촬영을 거듭하면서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내용은 당연히 신경 써야 되는 건데 말의 속도를 좀 더 빨리 하려고 해요. 좀만 이렇게 그래서 제가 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나는 이게 생각하는 시간이고 자연스러워 보이고 오히려 살리고 싶은데 그렇게 해버리면 사람들이 아, 이렇게 말을 늘어지게 해. 이게 빨리빨리 좀 하세요. 이런 분들이 두 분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말씀을 조금만 더 빨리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편집을 착착착착 하시던가. 근데 그렇게 말하는 분 보니까 그분도 말투가 이래요. 착착착착 하세요. 그래서 내가 저분의 말을 들어야 되나 아니면 나대로 해야 되나. 물론 나중에는 나대로 하되 조금 더 속도감 있게 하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조금씩 노력한 게 있지만요. 자, 사람의 말은요, 기본적으로 그 사람이 전하고자 하는 생각, 의식, 정신, 정서 이런 목표의식이 생기면 뇌가 움직이게 되고, 그 뇌가 움직이면서 발성기관하고 연계가 되고, 처음에는 발성이, 소리라는 발성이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발음이 만들어지고 조음기관, 혀턱, 치아 등을 통해서 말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소리 이전에 기본이 되는 게 호흡이에요. 호흡은 한 글자로 숨이라고 해요. 그리고 사람은, 동물은 숨을 쉬어야 살아가요. 그것도 안정적인 호흡일 때 마음도 몸도 건강하다는 실제 의학적인 그런 실험 결과들도 있어요. 사람 삶의 기본이 되는 게 뭐라고요? 호흡이고 숨이에요. 호흡은 호기와 흡기가 합쳐진 말인데, 호기는 내쉬는 숨을 말하고 흡기는 들이마시는 숨을 말해요. 편안하게 내쉬고 적당하게 들이마시고 깊이 있게 숨을 쉬었을 때 그 사람의 말도 목소리도 삶도 안정을 넘어서서 건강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건강하고 관련된 대표적인 그런 운동들이 있잖아요. 요가라든지 아니면 명상 이런 것들 보면 사실 뭔가 신체적으로 뭔가 자세를 잡고 있는 것 같고 어려운 자세를 하는 게 이건 아니죠. <laughs> 이런 게 그냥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 운동하러 가고 명상하러 가고 뭐 차 마시기나 이런 거 하러 가잖아요. 그러면은 가르쳐주는 선생님들이 가장 핵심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숨을 편안하게 하세요.
호흡을 좀 깊이 들이마시고 몸에 불필요한 긴장을 좀 빼세요. 그리고 자세가 잘 잡히려면 호흡이 일단 안정적이어야 돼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신다고요. 물론 코어라든지 근력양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받쳐주는 것들이 순서대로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호흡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헬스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들 때, 무거운 걸 들 때의 호흡이 있고 내려놓을 때 호흡이 있다고요. 근데 사람이 가져야 하는 기본적인, 그리고 사람이 누려야 하는 그런 기본적인 좋은 호흡이 있는데, 그 사람만의 시간이 있고 그 사람만의 템포가 있고 그 사람만의 리듬이 있는데 그냥 빨리빨리 해버리니까 옆에 빨리 가네? 나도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내 호흡으로 가고 있어, 이렇게. 근데 옆에 막 뛰어가. 그럼 나도 뛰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제 호흡으로 유튜브 하고 있어. 근데 저 사람 거 보니까 말을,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피치 잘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어. 그럼 나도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 사람이 결혼 일찍 하네? 저 사람은 저 나이에 결혼하네? 그럼 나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 사람이 애 낳았네? 둘째 낳았네? 그럼 나는 첫째 낳고 또 둘째, 나는 언제 낳지? 근데 중요한 건 사람들이 빨리 갈 때 참고로 해야 될 부분과 지켜야 할 호흡과 이걸 구분해야 되는 것 같아요. 참고해야 될 속도가 있잖아요. 내가 실제로 느리거나 내가 실제로 좀 답답하게 굴고 있다면 그건 아, 내가 좀 느리구나, 내가 조금 더 속도를 내야 되겠구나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너무 무분별하게 다 빠르니까 내가 빠른 건지 느린 건지 일단은 빨리 가고 보자. 그래서 삶의 속도도 빨라지고 호흡도 얕아지고 막 이렇게 얕은 호흡으로 빠르게 반복하다 보니까 공황이 오고, 공황이 자기 속도대로 살지 못하고 내 호흡을 편안하게 쉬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어지러워지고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울해지고 불안해지고. 자, 호흡이 안정적이지 못하고 불필요하게 빨라지고 얕은데 빠르고 생각이 불안하고 마음이 불안하고 내가 왜 이걸 하는지 모르겠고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고 근데 빠르긴 해야겠고 속도 조절하려니까 내 맘대로 내 몸인데 내 삶인데 안 되고, 그러면서 공황이 오고 우울이 오고 불안이 오고, 이게 다 연결되는 거라고요. 사실 이건 남 얘기가 아니고 한편으로는 제 얘기이기도 하고, 주변에서 실제로 그런 좀 상황을 맞이한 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보통 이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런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얘기가, 아, 숨을 못 쉬겠어요. 아, 숨을 어떻게 쉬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를 누군가가 했는데 그 얘기를 들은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해 주셨대요. 지금 숨 쉬고 계세요. 이렇게 얘기했대요. 우리 숨 쉬는 거 잊고 살고 있거든요. 근데 첫 번째, 아, 그래. 내가 좀 불안하고 내가 좀 때로는 뭔가 안정적이지 못한 게 있는데, 그래, 나 숨 지금 쉬고 있구나. 그러면서 천천히 자기 호흡을 좀 찾아가는 거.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불필요하게 빨리 살아야 되지? 운전하다가도 바쁘게 살면은 바쁜 일이 없는데도 막 추월하고 막 100km 이상으로 달리고 그런 분들이 있다고요. 저처럼. <laughs> 사실 급한 일이 없는데. 그래, 내가 왜 이렇게 빨리 달려야 되지? 내가 왜 이렇게 속도감 있게 살아야 되지? 이런 생각을 먼저 인지하는 거. 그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엘리베이터 하나를 타더라도 이렇게 가려고 하는 방향 버튼 딱 누르고 타려고 하는데 내리는 사람 정도는 좀 한 2, 3초 좀 기다려주고, 어떤 분들은 옆에 딱 이렇게 문 안 닫히게 다른 사람 안 부딪히게 기다려주고 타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안에 엘리베이터 타가지고도 내가 뭐 8층을 간다 그러면 8층 누르고 빨리 닫혀. 뭐 오락실인 줄 알았어요. 표정도 이렇게 안 닫혀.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 팍 부딪히고 막, 좀 미안합니다. 제가 급해가지고 <laughs> 이러면서 모르는 사람 둘이 타가지고 뻘쭘하게 8층까지 올라가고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8층 딱 눌러놓고 문이 스스로 닫히는 시간 길어야 한 4초란 말이에요. 아주 급한 일이 아니라면 일상 속에서 그렇게 내 속도를 좀 조절하고 밥 먹는 것도 운전하는 것도 걷는 것도 이렇게 지금 여기에 중심을 두고 참고할 건 참고하고 또 내가 불필요하게 빠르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속도를 조금 낮춰가면서 안정적인 호흡을, 안정적인 숨을, 안정적인 느낌을, 그런 것들을 가졌을 때 내 스스로도 편안하고 건강한 그런 삶을 살 수 있고 내 주변 사람들도 덩달아서 함께 안정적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